엄마 아빠 모두 알고
할아버지 할머니, 시사님까지.
우리동네 어린이병원!
어디 어디 병원에 가야 될까요?
선생님, 아이들이 우린 잘 크길 바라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성장 호르몬.
그쵸.
네, 성장 호르몬이 어딘가에서 분비가 되는데 보통 우리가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나온다.
네. 음, 밤 열 시에서 두 시.
두 시에요. <laughs> 그, 우리 엄마는 열 시에서 열두 시라고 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그때 자야 된다고.
아, 그, 그 뭐 아홉 시란 또 얘기도 있어.
어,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음, 음.
그래서 그때 막 재우려고 하잖아요.
어, 아홉 시만 되면 막 동동동 구르잖아, 그치?
네네네.
예.
근데 이제 이게 잠을 재우기 위해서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꼭 그 시간에 자야만 어, 성장 호르몬이 나온다.
음. <laughs> 음.
또 이렇게 또 생각하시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진료실에서 또 많이 걱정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모유분유 먹는 애들은 그 시간에 수유하러 깰 수도 있잖아요.
음.
예, 열두 시에 밥 먹을 수도 있잖아.
네네네. 아, 네네.
그러면 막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헉, 열 시부터 두 시까지인데 이거 성, 예, 예, 성장 호르몬 안 나오면 어떡하나 이렇게 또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아, 돌, 아, 돌쟁이들도 그런 생각. 네네. 네. 저,
하지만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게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 시간은요, 이제 나이별로, 연령별로, 그리고 개개인의 생활 패턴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이 열 시부터 두 시, 뭐 아홉 시부터 두 시, 뭐 이런 시각은 이제 잊어버리셔도 돼요.
아, 아, 어, 좀 충격받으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상관이 없어요. <laughs> 음. 네, 네, 왜냐면 그걸 계속 세뇌당했잖아.
그러니까, 어, 그래서 어느 정도는 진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열 시, 열두 시, 뭐, 열 시, 두 시, 아홉 시, 열두 시 다 필요 없다.
나도 세뇌당했거든. 음, 다 필요 없다. 이 성장 호르몬 자체는 이십사 시간 내내 분비되고 있어요.
어, 다- 음. 네, 네,
다만 이제 하루 중에 이 분비량이 갑자기 급증하는 시기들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수면 시간인데요. 음, 특히 이제 수면을 딱 하고 나서 바로 이제 깊은 잠에 들진 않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수면을 하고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있다가 이때가 우리 뇌에서 서파가 나오는 수면 삼, 사 단계 깊은 수면이 들 때예요.
그렇죠. 음, 네, 네, 네. 음, 음.
깊은 수면이 단계에 들어섰을 때 이 성장 호르몬이 갑자기 급증을 하게 된다라고 알고 계시는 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 몇 시에 자느냐가 중요하다기보다는 깊은 수면을 잘 하는 게 이 성장 호르몬 분비에 훨씬 더 중요하다.
음, 음, 음. 맞아요.
그렇죠?
음, 그래서 만약에 얘가 뭐 열한 시에 자는 애예요. 그러면 열두 시에서 열두 시 반 사이에 이 성장 호르몬 분비량이 높아지겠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수면 사이클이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서 그때도 깊은 수면이 들어가서 이제 뇌에서 서-, 서파가 나오면 성장 호르몬 분비량이 높아지고, 그래서 이 사이클에 따라서 이 분비량이 조절이 되는 거죠.
음, 네, 네, 네,
그래서 충분한 수면을 해야 이게 사이클이 여러 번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더 잘 분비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어린 아이들은 낮잠을 자잖아요.
네, 네,
낮잠 때도 이 성장 호르몬 분비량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낮잠을 자는 것도 어린 아이들한테서는 중요하게 봐야 됩니다.
네,
수면의학회에서도 어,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자라 이렇게 시각이 명시되어 있지는 않고요.
음,
아이가 충분히 낮잠 포함해서 밤잠을 충분히 자고 있는지, 그리고 수면의 질은 어떤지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춰져 있다고 보면 돼요.
네, 네,
그러면 왜 열 시란 얘기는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건가 보면 저희 애들 같은 경우는 일곱 시 반 정도 일어나거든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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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학교 갈 준비. 그러면 아이의 권장 수면 시간이 뭐 아홉 시간을 자려면 사실 열 시 전에 잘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음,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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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열 시, 아홉 시 이런 게 나온 거지 딱 그 열 시에 안 자면 큰일 난다 이런 거는 아니에요, 사실.
네, 네, 어, 어. 네. 그러면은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들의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좀 신경을 써야 될까요?
음. 네. 그러니까 수면의 질을 높인다는 거는 이제 깊은 수면을 잘 유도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랑 같은 얘기일 텐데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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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는 행동을 먼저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야식입니다.
음,
네, 야식, 특히 자극적인 거, 기름진 거 이런 거는 이제, 어, 소화를 시키느라 우리가 깊은 수면을, 어, 들어가는 걸 방해를 합니다.
그쵸. 네, 네, 네.
그럼 또 그렇게 생각해요. 분유 먹고 자는데, <laughs> 모유 먹고 자는데, 그런 거는 제외.
<laughs> 어, 어. 네, 네, 네.
좀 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 전에 먹는 건 별 좋지 않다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네, 네. 음, 음,
이제 아이가 너무 배고파요 이러면은 그쵸, 멜라토닌이 많은 뭐 우유 데워서 한, 한 컵 먹는다든지 감자나 고구마 삶은 거 이렇게 조금 소화가 쉬운, 음, 그런 간식을 좀 이용하는 게 더 좋겠습니다.
음. 간단하게 소화가 쉽게 되는 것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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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리고 두 번째, 자기 전에 스마트폰이나 영상을 보여주는 거.
아, 그럼 뇌, 뇌를 활성화시켜 버리죠.
예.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기계에서 나오는 블루 라이트가 뇌가 이제 깊은 수면 단계로 넘어가는 걸 방해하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조금 얕은 잠을 자게 만들어요.
네, 네. 네,
그러다 보면은 성장 호르몬 분비가 잘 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카페인 먹기.
네.
어, 애들 커피를 먹지 말라는 거냐, 그런 게 아니라 초콜릿, 코코아 그런 것들은 이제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어, 안 좋고, 이제 모유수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엄마가 마시는 커피 이런 것들로 인해서 또 깊은 수면을 좀 못하게 될 경우가 있어서 커피는 좀 아침에 마시는 걸로 수유하시는 분들은.
초콜릿. 음, 음, 영향이 있겠네요. 네, 네. 사실 이 세 가지는 성인한테도 다 해당이 되는 얘기죠.
아, 그럼요. 그럼 반대로 깊은 수면을 잘 유도하는, 수면의 질을 올리는 행동들은 무엇이 있을까?
음,
첫 번째는 일정한 시간에 잠들기입니다.
네.
예, 아이가 예측 가능해야 돼요. 아, 이때면 잠을 자는 시간이구나.
그렇죠. 음, 음,
아, 이때는 깨어나는 시간이구나. 이런 걸 몸에서 익숙해져야 돼요.
음. 네, 네.
어, 이거는 이제 한 성인을 대상으로 한 실험이긴 한데요.
음,
생활이 규칙적인 분들과 어떤 때는 뭐 열 시에 자고 어떤 때는 밤새고 놀고 이게 생활이 불규칙하신 분들을 비교를 해봤더니 생활이 규칙적인 분들이 훨씬 더 깊은 수면 유도가 잘 되고 생활 불규칙한 분들은 이제 깊은 수면 유도가 잘 안 돼서 성장 호르몬 분비가 굉장히 두 군에서 차이가 많이 났다라는 실험 결과가 있었어요.
음, 음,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
맞습니다.
두 번째는 낮에는 밝게, 밤에는 어둡게.
그쵸. 네,
뭐 밖에 못 나가더라도 낮에는 집안에 정말 엘이디 등을 <laughs> 켜서라도 밝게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어, 어, 어. 네,
밤에는 뭐 암막 커튼을 쳐서라도 어둡게 만들어야지 이제 우리 몸에 있는 생체 리듬이 되게 잘 활성화가 돼요.
네, 네, 네.
그렇게 활성화가 되면 이제 수면 유도를 하는데 도움이 되는 그런 호르몬들, 멜라토닌이나 세로토닌과 같은 호르몬들의 분비가 되게 활성화가 되고, 그로 인해서 수면의 질이 높아지는 거죠.
음, 음. 네, 우리 몸이 사실은 굉장히 똑똑한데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기본에 충실해 있잖아요.
음.
그래서 기본 생체 주기, 일주기 리듬을 잘 맞추는 게 사실 정신 건강에도 굉장히 중요하고 아이들 같은 경우 성장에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되게 단순하지만 규칙적으로 자고 일어나고 밤에는 어둡고 낮에는 밝고 이런 환경적인 것들을 매일매일 부모님이 제공해 주시면은 우리 아이들이 잘 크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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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그리고 이제 그 아이의 성장도 중요하지만 우리도 지금 선생님과 나도 성장 호르몬이 나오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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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아이들만큼은 아니지만.
어, 그러면 걔는 어, 뭘 키우고 있나요?
노화, 노화 방지.
아, 그러니까.
<laughs> 노화 방지.
그래서 우리 미모의 여배우들이 잠을 그렇게 마- 많이 자잖아요.
어, 잠을 잘 자요. 그렇지.
깊은 수면에 자주 들어가니까.
깊게 자야지. 맞아, 맞아. 이제 꼭 아이를 위해서라기보다는 나를 위해서라도 같이 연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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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이제 막 아홉 시, 열 시에 우리 아이가 깨 있어서 걱정이 많으셨던 우리 부모님들 안심이 되셨을 것 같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결국, 어, 패턴을 잘 잡아주는 것.
어. 네. 일정한 패턴 잡아주는 거.
네, 그러, 그렇게 해서 수면의 질을 높이는 것이 중요하다.
음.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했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